손에 이렇게 쥐었을 때의 그 감촉이 자꾸 생각나는 거예요. 자꾸 그 시간이 기다려진달까? 구름 위를 이렇게 걷는 것 같은, 네, 그런 느낌? <laughs> 어깨가 약간 이렇게 좀 올라가는 그런, <laughs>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있었어요. 네. 제가 처음 페사도를 봤을 때, 어, 그 친구가 이걸 그 페사도 포타필터를 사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그렇게 얘기했어요. 너, 야, 이렇게 비싼 걸 왜 사는 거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근데 그게 약간 명품 지갑이나 뭐 이런 벨트 뭐 이런 거 같달까? 그게 뭔가 어차피 돈을 넣어 다니는 지갑인데 뭐 그게 뭐 그렇게 비쌀 필요가 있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쥐어보니까 뭐 느낌이 다르고 감촉이 다르고 뭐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근데 약간 이 페사도 제품이 약간 그런 것 같은 거죠. 이제는 좀 이해가 됩니다. 손에 잡았을 때 그 감촉이 잊혀지지가 않는 거죠. 네, 커피 추출하는 시간이 기다려지고, 네, 그렇습니다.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앵커 드디어 채널을 탈환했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브레빌하고 호환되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포터필터랑 바스켓을 리뷰할 예정입니다. 먼저 페사도 페터, 포터필터 자세히 보시면 조금 무게감이 있어요. 보이시나요? 어? 조금 이렇게 무게감이 있고요. 오십팔 밀리미터랑 똑같이 이렇게 구슬을 넣어서 무게를 맞출 수 있게끔 설정되어 있습니다. 어, 이 뒤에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다양한 컨셉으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으니까 그거는 아브라함몰에서 참고해주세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그 멘트들을 어떻게 한 거지? 와, 대단하다.
아니, 그거 뭐 하는 겁니까 진짜 이거? 어? 아부대장인가 그 양반 어디 가고 지금 이 설명을 왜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까 진짜? 아니, 이 무게감이 있는데 보이시나요? 무게감이 어떻게 보입니까? 화면으로 보시는 분들이 무게를 볼 수 있어? 이, 나 보이소. 뭐 할 수가 없네, 이게 답답해가지고. 아, 일단은 뭐 오늘 아부대장인가 하는 그 양반 없는 것 같고, 제가 뭐 한번 대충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늘 가지고 온 거는 뭐 내가 갖고 온 건 아니지만은 페사도 포타필터입니다. 여기 이제 오십사 밀리미터로 나와가지고 브레빌 모델하고 딱 호환이 되고로 만들어진 거예요. 이게 여기 딱 갖다 꽂으면은 딱 낑깁니다. 딱, 딱 맞는 거죠. 근데 이제 브레빌도 페사도를 쓸 수가 있다. 쫙.
간지 박살 아닙니까? 어, 이건 끝난 거지. 페사도 portafilter 하고, 오늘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페사도 portafilter만 갖고 온 게 아니고, 요 보면은 이제 아이엠에스 바스켓을 가지고 왔는데, 페사도에서 아이엠에스하고 이렇게 같이 만든 겁니다. 페사도는 호주 브랜드고요. 아이엠에스 만든 거는 저 이태리 브랜드라서 이거는 이제 제조가 보면은 어, Made in Italy라고 나와 있는 거죠. 예, 페사도하고 같이 이렇게 쏙닥쏙닥 복작복작 해가지고 만들어낸 게 이 아이엠에스 바스켓이고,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거는 이십 그램짜리 바스켓을 가져왔어요. 최대한 요즘 카페, 좀 스페셜한 그런 카페에서 쓰는 그런 뉘앙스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십 그램짜리, 요즘에 이십 그램 좀 대세니까 십팔 그램에서 이십 그램이 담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분쇄도마다 좀 다른 거거든요. 그 바스켓을 하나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사실 이 portafilter에 대한 이야기는 이미 저번에 한번 찍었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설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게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아니지, 내가 말한 게 아니지. 그 아부대장이라는 그 양반이 영상에서 한번 말을 했는데, 이 portafilter라는 게 기능적으로 이제 추출의 퀄리티가 더 높아지거나 뭐 이런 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그 맞습니다. 그 말이. 기능적으로 뭐 추출이 더 잘 나오고 이런 것과는 관계가 없는 게, 보시면 이게 바스켓을 그냥 거치해주는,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portafilter이기 때문에 추출에 영향을 준다기보다는 어 조금 더 약간 좀 추상적인 개념에, 그리고 좀 뭔가 감성적인 개념의 접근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과학적인 개념에서 <laughs> 추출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니야. 하지만은 정신적인 개념에서 바리스타의 마음을 더 신나게 하고, 어, 기분을 좋게 만들어 가지고 기분에 따라서 추출이 더 잘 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정신적 효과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어, 저는 이제 천재 박사로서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랬다 꽂았을 때에 과학적인 효과는 없지만 정신적인 그런 효과 오늘 누려볼 수가 있다는 것이 바로 요 페사도 portafilter입니다. 실제로 보면 진짜 간지가 납니다. 너무너무 예쁘고 좋은데, 아까 전에 이제 그 좀 이상한 백곰 같은 양반이 나와가지고 이 안에 구슬이 들어간다 하는데, 이거는 사실 페사도의 특징이죠. 페사도만이 소개하고 있는 부분들인데, 어쨌든 이 portafilter 자체가 묵직하고 단열도 좋고 보온도 좋고, 굳이 과학적인 영향을 미친다면은 열 손실이 좀 적을 수밖에 없는 아주 무거운 그 스테인리스 재질의 portafilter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사실은 portafilter에 대한 얘기는 끝났고, 오늘 사실 중점적으로 얘기할 거는 이 바스켓 이야기거든요. 이쪽에 들고 있는 거는 브레빌 정품이고, 이쪽에 있는 거는 페사도 아이엠에스 바스켓이거든요. 이 두 개를 한 비교를 제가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이렇게 돌려보면 글자가 이렇게 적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브레빌 정품 이렇게 적혀 있죠. 네, 적혀 있습니다. 왼쪽에도 보시게 되면은 요래 요래 돌려보면은 여기도 Made in Italy 해가지고 페사도 어, 이십팔이라고 이렇게 적혀가 있습니다. 여기 돌려보면은 여기는 피에스디비브이 이십 그램 by 아이엠에스, 그러니까 아이엠에스에서 만든 이십 그램 바스켓이고 요게 이제 규격이다 라는 거를 말하고 있는 거죠. 요즘에 아이엠에스 바스켓들이 좀 이렇게 조금 이 여기가 완전 일자로 각진 느낌이 좀 많은데, 옛날에는 이게 좀 이렇게 둥근 형태로 많이 나왔었는데 요즘엔 거의 다 제가 이번에 그 업소용 산 것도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끝에는 아이엠에스 느낌답게 살짝 꺾여 있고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보시게 되면은 바닥면도 아이엠에스 특징답게 이 바깥쪽에는 구멍이 안 뚫려가 있습니다. 외곽 쪽에는 이게 아이엠에스가 계속 이랬죠. 바깥쪽에서 밀려 들어오는 그 압력을 안으로 좀 모은 다음에 밀어주겠다라는 그런 아이디어인데, 어, 요게 바디감을 좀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라 가지고 일-, 대부분의 어, 머신들이 도넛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게 바깥쪽으로 더 압력이 빨리 전해지기 때문에, 어, 아이엠에스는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추출에 좀 더 용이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자, 이 브레빌 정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중간 오기 전부터 이미 꺾여 가지고 들어가져 있고, 밑에는 약간 아이엠에스 따라하려고 끝에 조금, 어, 덜 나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은 있습니다. 하지만 얘는 브레빌 정품인데 뭐 사실 그 이거는 <laughs> 이 주인께서 적으신 거고, 돌려보면 아무런 정보가 없기 때문에 사실은 요 이제 구멍을 뚫는 기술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어디서 온 건지는 알 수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일단 비교를 한번 해보게 되면은 구멍의 개수가 차이가 확연히 나죠. 브레빌 정품은 굉장히 촘촘하게 구멍이 뚫려 있고, 아, 아이엠에스 요 페사도 바스켓 같은 경우는 구멍이 조금 듬성듬성 나 있습니다. 제가 시간이 많아서 그런 건 아니고 일일이 이거 숫자를 한번 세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첫 번째 줄은 개수가 똑같아. 근데 두 번째부터는 두 개씩 더 적어지고 그 다음 더 적어지고 더 적어지고 하면서 전체적인 구멍의 숫자가 차이가 제법 많이 나요. 이 사이즈가 얘는 십육 그램짜리고 얘는 이십 그램짜리이기 때문에 십팔에서 이십 그램이니까 사실 한 이 그램에서 삼 그램 정도 원래 그 용량 차이가 나는 그런 부피를 가지고 있는데, 음, 그렇다고 하더라도 구멍의 수 차이가 더 많이 나는 거죠. 왜냐하면 얘는 용량이 더 많이 담기면서도 구멍은 더 작고, 얘는 용량이 적게 담기는데도 구멍이 더 많고, 이런 좀 상황이라 가지고, 어, 구멍 개수로 인한 차이가 좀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쪽 면을 보더라도 구멍을 뚫었던 기술의 차이가 분명히 좀 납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내가 뭐 천재 박사긴 한데, 천재 박사는 원래 알아야 되는데 어떤 기술로 뚫었는지 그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고, 이 구멍의 크기가 뭐 차이가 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데, 사실 이걸 설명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거 과학적으로 이 뭐 장비가 있어야 이걸 측정을 하지, 이게 눈으로 봤을 때는 진짜 진짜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를 구분하는 저만의 노하우가 하나 있기는 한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보는지. 자, 이렇게 그 조명 같은 전구에다가 이렇게 딱 비춰가지고 보게 되면은 빛이 어느 정도 밝기로 보이는가 그렇게 구분을 짓는 건데, 자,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 가면서 구멍의 크기가 어떤가 제가 조금 보는 방법인데, 이렇게 아무리 제가 한 시간 정도를 봤는데 이게 모르겠어요. <laughs> 구멍의 크기를 구분이 잘 되지 않는다.
그래, 아무튼 천재 박사도 이거를 모를 수는 있다라는 거지. 이게, 이게 봐가지고 이걸 어떻게 알 턱이 있나. 이 구멍 크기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일 밀리미터 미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내 눈으로 구분을 하면은 나는 여기 있으면 안 돼. 몽골로 가야지, 그지? 그래서 이게 잘 모르겠고, 그보다 이제 눈에 딱 띄게 차이가 나는 것이 구멍의 개수의 차이다라는 거가 가장 크고, 용량의 차이도 있겠지만 그보다 구멍의 개수 차이가 더 많이 난다라는 거. 추출은 제가 이거 영상을 찍기 위해서 진짜 열심히 집에서 많이 이게 추출을 한번 해봤는데, 해보니까 확실하게 브레빌 순정 바스켓과 이 페사도 바스켓은 분명히 차이가 납니다. 어떤 차이가 나느냐, 요 페사도 바스켓 같은 경우가 구멍 개수가 적잖아요. 적다 보니까 저항이 더 많이 걸립니다. 얘는 저항이 좀 더 적게 걸리고, 그러니까 얘는 구멍이 많으니까 좀 더 물이 이렇게 좀 더 빨리 따라 빼는 거고, 얘는 좀 더 이렇게 천천히 좀 저항이 걸리면서 이렇게 따라 따라 뺀다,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래 되면 이제 에스프레소 추출할 때 물이 흘러가서 지나가는 그 속도가 조금 차이가 나는 거죠. 근데 이거 제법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얘가 조금 더 저항이 확실히 많이 걸리는 거야. 같은 분쇄도로 해가지고 같은 정량 dosing을 했을 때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이점이 분명히 페사도에 있어요. 일단은 페사도 이 바스켓이 마음에 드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십 그램짜리가 나왔다는 거. 오십사 밀리미터에 이십 그램짜리가 나왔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추출했을 때 느끼는 점은, 그러니까 업소용 머신으로 추출한 거랑 얘로 추출한 거의 세팅을 진짜 이건 티 안 날 정도로 똑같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스타가 잘만 하면, 아까 추출하다가 진짜 너무 세팅 잘 잡혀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너무 맛있게 나와가지고 와, 이건 업소용이랑 그냥 똑같다, 그냥 아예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똑같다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게 추출 잘 됐는데, 그게 이제 이십 그램 바스켓이라는 그런 장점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아이엠에스 하면은 이미 너무 유명하잖아요. 구멍 잘 뚫기로 유명하거든요. 이 그 아이엠에스에 대한 신뢰도도 좀 있을 것이고, 거기다가 이제 구멍의 개수가 좀 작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 이 오십사 밀리미터 포타필터 안에서 일어나는 장점이라고 하는 거는 저항이 더 많이 잡히기 때문에 분쇄도를 무리해서 더 가늘게 갈 필요가 없다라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은. 그래서 요 순정 바스켓보다 얘로 이제 정량 dosing을 할 때는 물론, 어, 용량이 좀 더 크니까 조금 더 걸리는 것도 있지만은, 어, 구멍의 개수가 더 작기 때문에 저항이 많이 걸리는 것 때문에 추출 시간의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뭐 한 사 초, 삼 초 이런 정도가 아니라 많이 나요. 십 초 이상 나거든요. 그래서 분쇄도를 한 칸 더 굵게 했을 때 세팅이 더 잘 잡히더라는 거고, 그로 인해서 딸려오는 거는 뭐냐면 분쇄도를 얘는 한 칸 더 굵게 해도 바디감이 떨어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분쇄도 한 칸 굵게 해버리면 얘는 쭉 물이 빠져버리기 때문에 이 바디감이 떨어져 버리거든요. 근데 얘는 분쇄도 한 칸 굵게 해도 바디감이 떨어지지 않으면서 정상 추출이 되니까 어떤 효과가 있다? 분쇄도가 굵어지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향미 표현이 조금 더 좋다라는 거죠. 원두 입자의 분쇄도가 더 굵어지게 되면 사이사이 공간도 더 많아지기 때문에 아로마가 표현이 더 잘 된다 그랬죠. 분쇄도 굵어지면 아로마 표현, 향미 표현이 더 잘 되고, 가늘어지면은 바디감이나 클린 컵 쪽이 좀 더 표현이 잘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바디감이 손실이 없으면서도 향미 표현이 좀 더 잘 되기 때문에 추출을 했을 때 진짜 업소용처럼 진짜 엄청난 퀄리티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 성능적으로 봤을 때 이 두 개의 바스켓을 비교한다면 저는 무조건 이건 돈 주고 살 겁니다.
가격대가 바스켓이기 때문에 아무리 페사도라도 그렇게까지 비싸지 않아요. 약간 더 비쌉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요거 뭐 아부대장인가 하는 그 양반이 쇼핑몰에다 판매한다고 하니까 그것을 사셔도 되고요. 자, 아무튼 그래서 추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아주 큰 과학적인 이점이라고 하는 것은 요 페사도 아이엠에스가 제휴해서 딱 짬뽕에서 만들어버린 요 바스켓에 여러분 좀 관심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다. 요건 제가 추출했을 때 확실히 맛있게 추출할 수 있다는 거 추천드리고, 그 다음 이 포타필터에다가 요걸 딱 장착을 해버리면은 간지가 폭발한다라는 거. 오늘은 요걸로 추출하는 모습을 딱 보여드리고 맛도 한번 보고 그렇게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추출해 볼게요. 자, 나도나도 그라인더로 분쇄도 이에다가 놓고 지금 이십 그램 딱 맞춰봤습니다. 흔들어 제끼가 아니고 이게 이제 뭐 스탠컵까지 주니까 너무 좋아요. 그리고 흔들면 되고, 흔들어도 이게 튕기 나가질 않아. 이게 요를 갖다가 막 쉘을 흔들어 가지고 요래 이, 이 사이즈가 오십사라 가지고 딱 맞진 않지만은 요래 해가지고 딱 뒤집어 보면 예, 쉽죠. 오, 흘렸다. 씨. 흘리지 말고 여러분들 흘리지 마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잡 담으면은 딱 이십 그램 딱 맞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중요한 거는요, 뭐 따로 leveling하고 뭐 이런 거 할 필요는 없어요. 충분히 뭐 흔들어 주는 것만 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칠천봉이나 leveling two 이런 거는 굳이 안 써도 되는데, 중요한 거는 대부분의 머신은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테두리부터 이렇게 압력이 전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머신이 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역도넛 현상이 일어나는 그런 제품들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외곽부터 압력이 들어오기 때문에 가운데 부분에 압력이 늦게 들어와서 도넛 현상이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브레빌 제품 사용하실 때도 이렇게 둥근 모양의 tamper 사용하셔가지고 가운데 살짝 이렇게 이 정도만 밀어놓고, 그러면 분체역학에서 가운데 있는 가루들이 바깥쪽으로 밀려난단 말이죠. 그럼 가운데가 조금 더 저항이 적게 걸리겠죠. 이 상태에서 그냥 tamping하면 됩니다. 이렇게 tamping 꼭 눌러주고, 요즘엔 tamping 세게 안 하거든요. 이래가지고 이제 추출하시면 되는 거죠. 물 안 빼주고. 자, 머신은 브레빌 밤비노 갖고 왔습니다. 오십사 밀리미터니까 추출! 자, 머신은 브레빌 밤비노고요. 자, 저압 infusion에 걸리고 나서 압이 쫙 올라가는 이런 양상이죠. 야, 씨, 어떻습니까? 기가 막히죠? 나오는 속도가 아주 그냥 스페셜티급 아닙니까? 이 곰돌이 푸가 와서 이게 꿀인 줄 알고 훔쳐 먹을 것 같은 그런 비주얼. 이게 이제, 야, 이게 쫙 꿀처럼 떨어지고 있습니다. 좀에 더 밀어주면 좋겠는데, 오, 꿀 같은 비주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래가지고 자, 이렇게 끝나요. 자, 크레마를 보게 되면은요, 흔들어 보이소. 장난 아니죠? 이 그 쫀득함 보입니까? 쫀득함. 거품이 많아가지고 막 부글부글한 그 크레마 말고 흔들어도 사라지지 않는 이 크레마, 장난 아니죠? 이게 이제 바스켓의 효과라 보시면 돼요. 바디감이 쫙쫙 뽑혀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꿀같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클린컵도 분명히 조지거든요. 완전. 이 장난 아닙니다, 이거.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스프레소 이, 요 상태로 한번 좀 먹어볼게요. 근데 눈으로 봐도 이거 뭐 끝장났죠? 이거 막 쫀득함이 딱 느껴지는데 조금만 먹어볼게요.
음, 이래 혀로 구불려 보면 진짜 쫀득한 느낌이 날 정도로, 와, 장난 아닌데. 애프터도 갑니다. 아메리카노. 오, 근데 에스프레소 더 맛있는 것 같아. 아메리카노 안 먹었는데 입에, 입안에 향이 쫙 남네요. 달달합니다. 오, 진짜 이거는 퀄리티가 탈가정용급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클린컵 조지입니다. 하나도 안 씁니다. 끝장나죠. 이게 이제 오늘 가지고 온 원두가 인도네시아 만델링인데 고소하면서도 달짝지근한 게 하나도 안 써요. 이거 진짜 아메리카노로 안 먹어도 될 정도로 클린컵이 뛰어나서 에스프레소만 그냥 이렇게 먹어도 향을 굉장히 그 오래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 야, 에스프레소 이거 일반인도 마실 정도의 클린컵이 쫙 떨어집니다. 바디감이랑. 어쨌든 뭐 요런 제품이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바스켓이랑 어, 페사도 포타필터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다음에는 아부대장 이 양반 찾아가지고 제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